내가 악기는 못 다뤄서 리코더 말고 할 줄 아는 게 없.
야, 뭐 보냐?
아, 유튜브 발로 보는 중.
어떤 채널?
디알.
젠지 new 채널 오픈.
아, 편집자님, 오늘 방송에서 한 거 콘텐츠 있잖아요. 네. 그거 그냥 빠르게 텍스트 유튜브에 올릴 수 있을까요?
어, 괜찮나요? 이번 콘텐츠 젠지 발로 채널에 올라가는 거 아니었어요?
아, 그거 그게 근데 좀 재밌게 뽑힌 것 같아가지고 그냥 회사한테는 제가 까먹었다고 할게.
여보세요?
젠지 new 채널 오픈.
안녕하세요. 젠지 발로란트 팀 채널이 오픈되었습니다. 와!
많은 구독 부탁드립니다.
네, 컷! 수고하셨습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 아, 드디어 끝났네.
형, 근데 진짜 젠지 발로란트 채널 구독했어?
아니, 안 했지. 너는?
어? 나도 안 했지.
어?
어?
젠지 new 채널 오픈.